오늘 게스트, 여자 게스트 두 명이 멤버 보고 도망간 거야. 그냥 남자끼리 가 그냥.
예.
뭐하노?
나 지금 그냥 인디.
아니 내 방송 중인데 그 오늘 햄 집들이 하는데 와야지.
아니, 나 이사한다고 견적 보러 왔는데.
뭐 또 이사를 하노?
아니, 나 집이 지금 집 못 살겠어가지고 나 하나 또 새로 잡았고 있어.
왜?
나 지금 못 살겠어. 나 지금 엘리베이터 없어서 5층인데 족같아. 아, 오늘 집들이 한다고?
아니 오늘 저녁인데. 아니 오라고 임마.
아, 근데 빠질 수가 없는데. 아니, 내일로 미룹시다.
아 근데 멤버가 좀 그 시칸데 좀 괜찮겠나? 한번 들어볼래?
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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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메킴, 정윤종, 염보성, 김봉준.
와, 좆됐네. 여자 아무도 안 오겠네. 좆됐네. 와, 이거 비상이, 역캠들 비상이다, 오늘. 오늘 역캠들 뭐 다 휴방이네. 좆됐네, 그냥. 저도 휴방할게요.
<laughs> 알았다. 여보세요?
봉준아, 내가 미안하다.
오빠.
남자끼리 가자, 어?
오빠 때문이잖아.
알았어, 뭐, 내 탓할게, 알았어.
어?
집 소개 좀 하도록 하겠고, 이게 저랑 이제 오리랑 이제 같이 사는 집이거든요. 일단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고 신발이 많은데 오리 신발밖에 없더라고.
아니야, 여기 있잖아, 자기 신발은.
좀 약간 좀 오리 신발밖에 없더라고. 오리발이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몰랐는데 나랑 똑같은 거 쓰고 있더라고. 난 채희 누나가 선물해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거 자기 거, 자기 신발.
아, 내 거야 다?
이거 내 거. 이거 두 줄. 나머지 다 자기 거야.
아 그래? 이게 이제 신발이고 여기가 이제 각방 쓰는 방, 여러분들.
여기 봉준이 방.
예, 이게 제 방입니다. <laughs> 예.
근데 봉준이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제가 자고 있어요, 여기서.
예. <clears throat> 아니 왜냐면 제가 코골이를 너무 심해서 황무지채로 여기서 자고 있습니다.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 뭐합니까? 예, 여기서 자는데 맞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자잖아, 근데 자기가 더 심하잖아. 내가 자잖아.
예.
그다음 여기는 원래 붙박이 돼 있어가지고 봉준이 옷 여기다 다 넣어놨어.
그러니까 여기 옷 입고 게스트 화장실.
평소에 아예 안 쓰는, 우리는 아예 안 쓰는.
그치. 이제 여기 수납장.
내가 피규어 다 정리해놨어, 어제.
그러니까 이제 오리가 이제 방송을 이제 소소하게 하는.
열면은 이제 화장대가 나와요.
그쵸. 여기 화장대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바스포드 <laughs> 사진.
<laughs> 아직 정리를 안 해가지고.
예.
너 이게 창고가 없어, 여기가.
그치. 바스포드 사진이랑 그 다음에 화장실 하나 더 있어. 이것도 이제 손님용 화장실.
맞아, 여기 손님용 샤워하고 이제 이런 곳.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오리 드레스룸.
드레스룸.
예?
아니, 내가 옷이 더 많은 걸 어떡해.
아, 예. 굉장히 많은 오리 드레스룸. 오리 집인 건가요? 아니요. 제 집입니다. 예, 여러분들 덕에 전세로.
우리 같이 집이지.
뭐야, 이거 염색대야?
염석대.
와! <laughs> 염색대 얼마 안 있다 잘렸잖아!
이제 여기가 가면 이제 거실. 예. 저희 이제 일해주시는 이모님 계시고.
그게 아니라 같이 집 소개하라고.
죄송한데 이모님. 예, 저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빨리 해야 돼서 손님 많이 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리 화장대랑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메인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이 굉장히 좋다. 여러분들 덕분에. 예. 뭐야, 오늘 왜 이렇게 깔끔해?
그러니까 머리 잘랐어?
야, 살 빠졌어? 뭐야?
발렌타인 30년 가져왔습니다.
어? <laughs>
아, 이 지독한 새끼 아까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오양 진짜 킹봉준 여자 안 불렀어? <laughs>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니 남의 집 오는데 이렇게 보성이 형처럼 양말을 신고 와야지 무슨.
아니 근데 아, 새 집을 무슨
30년 빈손.
너나 쳐주세요. 아니 양 뭐야, 발렌타인이야?
어.
근데 양주 괴물 최근 있어서 이거 다 먹는다 이거.
아, 그 형도 뭐 하나 들고 오겠지.
<laughs> 이건 뭐야? 이거 형이 사온 거야?
아니 나 저기
이건 헉?
아니 애들이 원래 있던 거 갖고 온 거야.
오! 야, 이것도 30년이네.
뭐야 이거 스카치 발렌타인 스카치 위스키 30년이야?
어? 오늘 30년으로 조지자.
근데 오렌킴 왔는데 왜 좀 체이 누나한테 말 좀
와.
아, 누나 왔어?
걸어주세요. <laughs> 아니 이제 걸어.
아, 이제 봤어. 나 몰랐어.
이제 와 뭐야?
진짜 일 안 했어 말면서.
아니 진짜 몰랐어.
너무하잖아.
아, 우리 향단이 에이스.
향단이 뭐야?
언니가 이거 하나 만든.
향이 나는 이제.
지리지?
우와, 누나 뭐야?
헉? 와 뭐야?
언니가 만들었다고.
진짜? 헉?
어저께 아빠 형한테 개처맞더니 정신 차렸네.
거의 누가 우승했어?
좀 이쁘게 담아주면 안 돼요? 누가 씨 먹다 버린 것처럼 버리지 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왔어 윤종이?
아 뭐야? 왔어?
뭐야, 좆되는 거 들고 왔는데?
뭐야? 아이 뭐야 이렇게 선물을 사와 윤종아.
뭐야. 글렌피딕.
같이 먹자고.
오.
오, 양주 하나 더 있네.
두 명 다
야 봉준이는 30년 아니면 안 먹어.
15분 아니야.
많진 않아.
합쳐서 30이네.
아,
근데 그거야. 근데 그때 100만 원짜리 사왔거든? 그냥 먹으다 돈이 너무 아까워. 적당한 거 두 개.
아 그래.
적당한 게 맞아.
맞아.
일부러 적당한 거 100만 원짜리.
윤종아 두 개 사왔어?
아, 좀
하나는 내 걸로 해줘. 그래서 이제 그럼 깔끔하잖아요, 그죠? 원래 하나 사면.
아, 이거 만든 거야?
다 체이 누나가.
와.
다 진짜 직접 만들었어.
와, 우리 누나.
아니 그래도 찐 집들이니까.
체이 누나, 체이 누나.
자, 체이 누나가 만들었어?
오리가 만들었어, 체이 누나랑 같이.
네, 올해는 3시간 잡채 있어. 3시간.
아니라니까.
그 잡채 뭐 한 5번 만들던데 새로? <laughs>
가만 봐봐. 나는 아무 말 안 해. 이들이 문제라니까?
와, 씨발.
요즘에 난 안 해.
이따 할 거잖아. 술 먹으면 이따 술 먹으면 할 거잖아.
또라이다.
난 프레임이 아니야. 순수 비하를 하지 나는. 맞잖아요. 나 이제 앞에서 면제도 난 순수 비하를 하지. 여기가 프레임을 한다니까. 뭐 3시간 잡채 드립부터 시작해갖고 그치?
나나. 아, 우리
아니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자. 형 용보성한테 당한 프레임 뭐야?
바로
최근에 들은 거 고추 썩었다.
뭐?
썩었대.
아, 근데 그거
프레임이란 게 모두 다 근데 팬들도 이렇게 들었을 때 동의를 해야 돼. 근데 동의하던데 팬들도? <laughs>
그게 피니시고 그 전에 또 전주가 있어.
네.
고추 파묻혔다.
아, 그건 내가 잘못했어. 인정할게.
그래. 아, 우리끼리만 해 그런 거.
알았어.
아, 진짜.
아, 난 형 때문에 게이 됐잖아.
그래, 이상 게이 프레임
정윤종 여자 좋아해요.
근데 최근에 뭐라 하는 줄 알아? 게이는 아니고 bi.
근데 이거는 나랑 영호랑 술자리에서 진지하게 토론했는데.
아, 뭔 개소리야.
bi로 결정 났는데? 진짜로?
그 둘이 뭔데 날 결정하냐고 씨발.
누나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누나.
올해 잡채는 아직 안 됐어?
나 고기 한번 먹어볼게.
저 매너 개더럽다.
와.
와이프.
왜?
오면 먹어야지. 이거는 공통 메뉴.
에이, 아 그런가?
아니 근데 언제 올 줄 알고 지금 그 사람들이.
그래?
이거 식어요 밥.
맞아,
인정 먹자.
야, 근데 먹어야 돼. 이거 예절을 모르겠네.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아, 근데 10시까지가 약속이었으니까 먹어도 돼.
그러니까.
아니 근데 큰 형이잖아.
어?
큰 형이잖아. 최군이 형.
최근이야?
몸만 큰 형 아니야 그냥? 넌 진짜 미역국은 최고다.
그러니까 보성이 형이. 보성이 형이 엄청 맛있게.
봉준이 형 근데 잘해주네 우리 누나한테.
저는 해야지.
오! 아, 근데 원래 우리 누나 찰지게 패는 사람이 김봉준인데.
옛날에 그랬어?
사겨버려가지고 이게.
옛날에 얼굴에다 똥 먹혔어.
찰지게.
개소리야. 씨, 밥 먹는데 또.
아니야.
옛날에 맞다.
장인어른 보고 계실 수 있는데.
방구 잡아가지고 이렇게 먹었어.
그러니까 맞아. 먹였다.
야 봐봐. 이쁜 커플 또 프레임 씌우잖아. 얘네들이 문제라니까. 여러분들 밥 먹는데 그 얘기를 왜 하냐고.
와.
다른 걸로 해.
팩트, 아니, 팩트만 하는 거잖아.
팩트는 괜찮다며.
우리 이쁜 사랑 하는데 그래도 밥 먹는데.
아, 그러게.
오늘 이미지 세탁하려고.
인간 이미지 세탁하려고 그러네.
와, 오늘 이미지 세탁한다.
진짜 이게 팩트야.
뭐?
진짜 안 거 진짜 이게 팩트야. 그러면 우리 아버님도 막 방송 보고 그러셔? 장인어른이?
아니 봤어 이번에 부산 내려와서.
아 진짜?
아니 다행히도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
시청자 수 말씀드렸나 보네 우리가.
아, 와, 봐봐, 프레임 지운다니까.
이상한 프레임.
뭐 아버지한테
아버님한테 프레임, 일반인한테.
아니 장인 파더 그래.
와.
와,
아니 시청자 3만 명이라 300명, 3,000명, 3만 명이 좋지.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살면서 사돈 드립은 처음 듣네.
그러니까.
YB 상견례하면 멘트 떠오른다.
뭔데?
안녕하세요, 장인어른 캡틴 일상 염입니다. <laughs> 프로리그 다승왕 같이죠? 하면서 보인다 보여.
뭐야,
뭐야? 와, 저 뭐야?
반찬 50개 사왔어.
아니 집밥을 먹는 거 같길래.
어?
다 필요 없고 케이크로 두고 불러요.
빨리 그게 제일
여비세 좋대 진짜.
여비세가 아니라.
아니 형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남자끼리 딱 재밌는 거 20분이야.
아니,
근데 반찬으로 때우려는 거 아니지? 들이 아 빨리 빨리 한 명 불러.
뭐 해줄 거야, 뭐 해줄 거야. 불렀어.
와 역시.
오늘은 덕혜 와야지.
야야야, 야, 너 오리 근처에 가지 마.
왜?
오리가 옛날에 캐순이었어.
아 맞다.
아 오리 야?
아 맞아. 그 사진도 인증했어 옛날에.
잡채는 잘 모르겠어.
떴다. 3시간 떴지.
형 한번 맛만 봐, 깨 형이.
오케이.
맛있다.
맛있어?
존나 맛있는데?
그치.
개 맛있음.
K멘트 개스윗하다. 이러니까 캐순이 되지.
오늘 오리도 한잔 하는 거지?
아, 형수님 앉아. 형수님 앉아.
형수님 앉아.
아, 오리야 일로 와.
형수님 앉아.
아, 누나도 한잔해. 아, 누나 허리는 아파서? 그래도 먹어 빨리.
너는 진짜 요리만 하러 왔어?
그래, 그건 안 되지.
아이,
에이, 안 되지.
그러면 누나 좀 눈 좀 붙여 있자. 설거지도 해야 되니까.
아, 이러니까 안 오지.
어디 앉아? 어디 앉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디 프레임이야?
갑자기 씨발 눈 떠보지 설거지 드리면 아니지.
야, 근데 그런 건 있다?
뭐?
엑셀하는 팀 얼굴 보잖아. 태형도 얼굴 존나 좋아지고 철구도 얼굴 존나 좋아지고 다 얼굴 개 좋아져 진짜.
인정. 맞아.
좀 살맛 나요? 요즘 어때요?
아, 살맛 나죠.
봐봐 여기 너클 존나 꼈잖아.
아니 저거는 내가 알아. 술 먹고 또 누구 팰라고.
또!
아, 말을 못해.
형이야
시대가 바뀌었어. 그만해.
아, 술 가져왔다.
와.
근데 나 진짜 봉준아, 나 그런 생각이 들어.
뭐?
와, 나 진짜 소외감 느끼는 게 뭔지 알아? 어떻게 보면 다 봉쪽 사람들이잖아. 봉쪽 사람들 씨발 다 양말 안 신고 온다. 나만 양말 신고 오네. 와, 이게
아니 샤워 하고 왔어 방금.
와, 문희 형님 술 뭐해 하고 술 가져오셨네.
로얄 살루트.
와, 술이 오늘 왜 이렇게 많아?
근데 형, 그 모기한 거 혹시 개목걸이에요? 아니. 아, 형 너무 답답해 보여. 아, K 형이랑 느낌이 다르잖아.
얘가 생일에 사준 거야.
오.
불독 프레임 뭐야?
불독 느낌 나긴 하네.
아, 상사 채팅이겠다. 내가 언제 불독이라 했어.
아니 그러면 처음 걸 뭘로 해?
양주?
발렌타인 30년으로 가?
그거부터 올라가야지.
아니 근데 양주 섞어 먹으면 다음날 머리 깨지지 않아?
아,
양주만 먹으면 아, 전문가잖아.
아, 이 사람
전문가야.
와, 뭐야? 와.
이거 뭐야? 로얄 살루트.
와.
야, 근데 이런 거 뭔가 딱 잔 있고 원래 고급 술집 같은 데 가도 약간 중국 부자들이 약간 큰 목걸이 하고 그냥 짜파게티 그냥 밥 먹으면서 그냥 막 이렇게 때리는 애들 있거든. 와, 큰 포스야. 오늘 왜 이렇게 개포스야, 최군형.
아우
어. 진짜 개포스야.
우정이.
아, 우정이야?
우정이. 와, 귀엽게 하고 왔어.
야, 너를 여기서 만나는구나.
나 근데 스토리를 진짜 몰라서 그런데 막 둘이 원래 합방하기로 했잖아. 나 거기까지만 알거든. 갑자기 왜 안 했어?
내가 말해줄게. 그냥 우정이는 뭐 일이 있어서 뭐 이때 하자 했어. 근데 YB가 이때 빨리 하면 안 돼 이런 거야.
맞아. 술 먹방에 약간 시간 하면 재미없어.
근데 우정이는 그때 약속이 있었거든. 그래서 다 이제 다음 시간에 해요 했는데 또 자기 깐 줄 알고.
근데 얼굴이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자격지심이 있을 수밖에 없어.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진짜야. 만약에 K가 만약에 술 먹방 하자고 했는데 오늘 일정 있어요 하면은 그냥 오늘 일정 있 아니 이건 진짜야.
아 근데 이건 맞아. 어떻게 정확하다.
아 이건
아니 근데 염보성 솔직히 난 괜찮지 않아?
에이.
아니 진짜 내가
해요.
네 여동생 시집 안 갔으면 보낼 수 있어?
아니 결혼했어.
닥쳐봐요.
그리고 나 좋아해. 그때 만났는데.
역겜비 입장에서 나는 보성이 꼬시면 50억 생기는데 개꿀 아니야?
자 오늘 염보성 K는 동맹을 맺겠습니다. <laughs> 서로 공격 안 하고.
아니 보성이 형.
하겠습니다.
나도 방금 형 실수 쳐졌다.
와!
<laughs>
네가 문제야 이 새끼야. 항상 내 추정이야, 내 추정.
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너도 그럼 아무것도 안 해.
에어컨 좀만 더 해줘.
그쵸 형, 내가 말했잖아.
이거 냉이 안 되나 봐.
그냥 사람이 많아서
근데 나 느꼈어. 나랑 K는 가만히 있잖아. 돼지 두 명.
죄송한데 K가 저한테 덥다고.
내가 근데 제대로 알았다.
뭔데?
여기 다 더워하는데 동남아 태생 연보. 씨발 안 더워. 얼마나 익숙해져.
아, 나 이런 말 돼? 추워.
근데 동남아는 내가 저번에 갔다 왔는데 진짜 낮에 50도야.
아니 혼자서 진짜 태국 간 거 맞아?
터키도 혼자 갔잖아.
방송을 키고 간 거잖아. 근데 이번에는 방송을 안 켰잖아.
그치, 그치. 방송을 안 켜야 더 재밌지.
내 주변에서 제일 유흥에 미친 사람이 이 사람. 이게 이제 원정까지 다니잖아. 진짜 미친 사람이야.
진짜?
우리가 나이 먹긴 했나 보다. 이제 막 양주가 튀어나온다.
진짜네.
아 양주 먹.
옛날에는 그냥 소주 한 짝이었는데.
아 옛날에 감전동에서 김밥튀김 먹었는데.
근데 그거 존나 맛있어.
성공했네.
다 성공했네.
나 진짜 그거 먹으러 감전동 다시 가고 싶었거든. 근데 3년 동안 가면 어그로 끌릴 것 같아가지고.
나도 저거
근처도 못 가지.
아 누가 그래?
아예 부산 쪽으로 쳐다도 안 봤어.
못 가겠잖아. 정말로.
아, 뭐 막 이런 얘기 또 막 부산 가면 K 뻑치 당한다.
아 뭐 이상한 소리야.
그래서
서서히 말라 죽을 뻔했잖아.
아 근데 이런 말 내가 너무 빨리 풀어줬다니까.
아니 이 새끼 존나 이 얘기하면서 천벌 받아야 된다고 이들 쳤더만 나.
아, 봉준아 너무
아니 내가 왜 천벌을 받아야 돼?
너무 빨리 풀어줬어.
아까 자기가 동맹 맺자더니.
아니 채희 누나 간대.
아, 누나
간다고 진짜.
박수 진짜 우리 채희 누나.
저 이제 갈게요.
누나 오늘로써 무엔터 1년 연장 성공했어.
너무 다행이야.
누나 축하해 누나.
아 먹어형 우정이 한 잔 줘. 우정이 술 없어.
그래. 한 잔 줘.
화해주 한 잔 줘. 화해주 한 잔 줘.
아, 다 먹었다.
그래. 뭐 먹을래? 이거?
좋아하시는 거 주세요.
나 술 잘 몰라. 아유 손이 진짜 많이 다쳤나 보네.
트랩이 안 타주시네.
트랩이.
아, 싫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표정 좀 타주세요.
아니 둘이 하이하라고.
개인적으로 난 무엔터에서는데 뭐 우정이도 이쁘잖아. 난 의학이랑 유나가 요즘.
아니 그만해. 우리 유나 방송 오래 해야 돼.
아 나 또 자극하네.
잠깐만.
자기야 왜 그래?
야, 나 진짜.
자기야 왜 공격해?
나 칭찬만 해줬는데 이거는
그래.
공격하지 마.
38선을 넘냐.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빨리 먹고 빨리 취해야 돼.
빨리 취해서. 빨리 취하고 빨리
맞지.
왜?
어?
왜 빨리 취해?
빨리 취하면 좋으니까.
뭐가 좋아?
빨리 취하면 좋지 왜?
취했다고 하면 되지.
김봉준 와이프 될 거 맞는데 오디오는 섞지 말아. 나 원래 그 정도 재미 아니잖아.
아니 지금
아무리 내가 김봉준 여친이고 이제 와이프 됐다면 한다. 와 이거 몰입이 안 돼. 그런 치지 마. 자꾸 뭐
아니야. 아니 근데 집들인데 집을 못 봤어.
아 그거 김봉준 다시 보기 보시면 돼요. 아 진짜 말고 나 집 좋아해.
형님, 저는 궁금하지도 않아요. 그냥 방송하고 가면 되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중에는 연애 쪽으로는 너랑 너가 원투 같아.
제일 잘하는 사람?
여자 라인.
여자라?
K는 여기서 종족이 좀 다른
K형은 좀 다르지. 종족이 다르고.
K는 좀 다르지.
얘는
predator지 predator.
그거 빼면 김봉준이 원탑이긴
김봉준이 one이야.
이런 말 해도
왜?
해봐.
봉준이 전 여친들 다 내가 소개시켜줘.
아, 잠깐만.
아, 너무 빨리 풀어줬다.
아, 형 말이 맞았네. 아, 형 말이 맞았네.
야, 근데 너무 너무 시스루인데?
아, 잠깐만.
랑이야 이쪽이야.
랑이.
근데 그때 보성이 존나 슬퍼했어.
뭐 먹을라?
왜?
언제?
나한테 전화 와서 연애 상담하더라고.
왜?
아, 진짜.
아, 연애 상담이 아니라 아 이거 말하지 마 이거. 아 왜냐면 이거 또 이게 괜히 애들이 또 추측하니까.
맞아. 그래 맞아. 또 이제 또
상담을 왜 K 형한테 해? 형.
그럼.
그래.
다른 세계 사람인데.
그래.
아, 좀 새끼야.
이런
야, 우리 옆방에도 무서운 새끼들이라고. 아, 사람은 정신.
YB가 잘못했어.
몰입이 너무 셌어.
드워프가 엘프한테 상담했다.
종족이 다른데.
너는 기준다나 나한테 상담하라고. 드워프끼리 상담하라고. 왜 엘프한테 상담을 해?
나 찐으로 궁금해. 봉준이가 역캠들하고만 합방을 한 거야. 시청자 수가 미쳤어. 근데 역캠들이 그날따라 좀 야하게 입고 왔어. 상관없어? 내 남편의 방송이 잘 됐으면?
응.
얘는 아예 그런 거
전혀?
아니 야하게 입고 와서 뭔가 한 건 아니잖아.
아, 그럼 전혀 그럼 괜찮네.
그러면 봉준이가 여자 BJ랑 합방하는데 누가 3억을 주고 뽀뽀를 하래.
어?
그건 안 되지.
왜 안 돼, 자기야?
3억인데?
3억인데?
3억인데.
야, 아니 작품 활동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아니, 작품 활동 아니야. 아니, 나는 나 짜증나는 줄 알아?
작품 활동.
그냥 꺼져, 이때로 개새끼야. 하려고 하는 거야. 얘가 3억이 아쉬울 게 아니라, 씨새끼가 좋아, 진짜. 아, 뭔 개들이 막 듣자 듣자니까 어이가 없더라.
봉준 오빠. 보송이 오빠밖에 없어.
아니, 뭐, 얘가 족같잖아요.
뭐야? 아, 무성이 오늘 뭐야? 와, 쉴드 많이 줘주네.
아니, 이런 일이 안 일어나니까.
아니 나 진짜 안 되겠다. 나 염보성 나 지금 플레이오프 만약에 해설 불러주면 나 진짜 나 바로 진짜로.
와! 아, 씨발 봉탄이 맞으려고.
아, 그냥 기사로 꽂게?
아, 뭐야? 왜 이렇게 뭘 사오셨어? 와, 뭐야?
레민이다.
아, 레민님 오셨네.
되게 미인이시다.
근데 나 건의 하나 할게. 그냥 오메킨 보내자. 여기 오지 말라고 하자.
야.
오메킨 가.
아, 잠깐만, 이런 말 해도 돼? 저 새끼 있으면 돼지 콜레라.
야 큰일 났어.
왜?
아니 이거 문 잠그면 안 되는데.
저기 화장실 문 고장났는데 화장실 문 잠겨가지고 꼬매키 갇혔어.
이런 말 돼?
오히려 좋아.
그냥 감옥 시스템으로 가자.
야, 열지 마.
큰 돈 세자래. 아니, 우리 한잔할 때 그냥 수돗물 드세요. 예. 근데 나는 항상 제가 요즘에 영화 얼마 전에 트롤 봤거든요. 신이 있다고 존재해요. 신이 벌 내린 거야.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돼? 야, 거기서 오디오 채워.
아니 왜 문을 잠갔지?
아니 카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원래?
아니 근데 저 모형이 문 잠근 거야? 스스로 잠긴 거야?
잠근 거.
아, 이게 안 돼? 형 괜찮아? 아, 왜 잠궈 그니까 그걸. 아, 아니 이게 열쇠로 안 돼 이게?
열쇠 구멍이 아니야 아예.
일자 드라이버 있으면 돼?
일단 한번 시도나 할 수 있으니까.
아니 사람 불렀어. 30분 걸린대.
아니 이거 30분. 괜찮아?
자, 그냥 똥이나 때리고요. 방송이나 하자.
아니 진짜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방송은 해야지.
방송 접을 거야?
일은 해야지.
그치. 그거 맞지.
돈 받아야지.
자기야 숟가락으로 해봐. 아 됐어, 일로 와. 다 관심 꺼.
씨발 내가 가야겠다.
왜?
근데 어차피 업자 불렀으면.
그래.
야. 왜? 뭐야? 나 버거야. 좀만 고생해. 우리 방송하고 있을게. 우리 리액션 거기서 해. 할 수 있지? 하자. 됐어.
아 됐어?
하자.
아, 됐어. 아 오케이.
야, 자 이제부터 없는 사람 취급.
야, 자, 방송 집중하세요.
신경 쓸수록 아마추어야.
야, 너 덥겠다.
능력이 안 돼, 능력.
더워서 벗었어요.
아이구야.
이제 지면 안 돼요.
너 어디 보는 거야?
아, 그냥 의학이 불러라 했잖아, 내가.
아니 어딜 보는 거야? 아니 어딜 보는 거야? 아니 어딜 보는 거야?
아, 더워가지고.
나 콘텐츠인 줄 알았다. 자, 이런 말 돼? 다시 좋아졌어.
무슨 멘트야?
왜 저래?
아, 난 옆이라서 안 보여, 씨발. 무슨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나왔다 나왔다.
잠깐만.
야야야!
아야! 아 잠깐만.
개새끼야, 정신샷 먹어.
아 잠깐.
씨발 거기 들어와서 방송 어그로 존나 끌리고 100% 안 터지고.
아, 나 방송.
야, 이 좆 같은 새끼야.
아, 나 방송감 존나 없다.
아, 그러니까.
아, 왜 나와 저걸?
야이 씨발. 통화볼 뻔했어.
아, 방송감. 빨리 주지 마. 와, 방송감 존나 없어. 와, 이걸 왜 나와? 이걸 왜 나와?
존나 빡세다니까.
빨리 주지 마. 와.
왜 말 안 해줬어? 고장난 거.
형 안에서 뭐 했어?
나 진짜 영화처럼 있었어. 방에 앉아서
휴대폰도 없잖아.
오메키 핸드폰 얘기.
아 그래? 아 오메 휴대폰도 안 들고 왔어?
와, 씨발 노잼이긴 하겠다.
와, 휴대폰도 없어.
아니 나 여기 더 마실 거지? 솔직히 방송도 재밌잖아. 시청자도 여기서 마무리하면 좀 그러니까 스튜디오로 가자. 왜냐면 12시고 혹시라도 층간소음 있을 수도 있고 에어컨도 고장나서.
걸어서 얼마나 걸려?
어? 아니 그 은성이랑 민성이가 차 준비할게.
오케이.
이런 말 했는데 갇혀있느라 못 봤는데 이분은 누구죠?
몇
아, 근데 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
왜?
오메킴 40살 때 어떨까? 우리 다 40살 때 어떨까?
아 근데 나 그건 있어.
뭐야?
40살 넘어서 시청자랑 싸우기 싫어.
아 진짜.
뭔가 그거 너무 추잡할 것 같아.
야 근데 죄송한데 형님 지금도 추잡해요.
와, 근데 봉준이가 킬러네.
오늘 뭐 한다며 군이 형.
오늘 군이 형 뭐 한다 했잖아요.
레민이 귀 막아.
얘들아 내가 레민이 앞에서 내가
아, 아니야. 아니 뭐 나 궁금해. 어때 최고 존엄이야 뭐야?
당연하죠.
거기서 반상의 수양대군처럼 등장했대.
수양대군이 아니라 김정일 아니야?
김정일도 아니고 김정일은 돌아가셨잖아. 죽었잖아. 부인이잖아.
알겠어 알겠어 한잔 합시다.
야 근데 봉준아 이제 몸개그까지 섭렵하는 거야?
뭐야?
1호 몸개그 나왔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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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조심해야 돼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근데 내가 알기로 원래 멤버가 이 남자들은 고정이었는데 너랑 나는 원래 아니었잖아.
네, 맞아요.
내가 알기로 여자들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쩌다가.
근데 진짜 도망간 사람 너무.
아 근데 나 아니 억울해야.
아니 말할게. 도망갔어? 나 추노할게. 씨발 끝까지 잡으러 갈게. 누구야?
아 형.
잡지 마. 나랑 같이 잡자.
같이 잡자. 말이 안 돼.
누구야? 말해.
저 새끼 돼지라서 느려서 못 잡아.
아, 씨발, 누구야? 말해. 누구야?
누구냐고. 우리한테 프레임 씌운 년들 누구냐고.
염족이 간다. 이것도 프레임이야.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끝까지 갈게.
좋아.
장난 장난.
형. 그냥 술 먹방하는데 5만 명이야. 우리 5천 명까지 먹어봤잖아, 알지? 아까 이 형도 그러더라고. 야, 씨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게 폭탄이야.
한잔해요. 오래 한잔.
아, 근데 난 진짜 솔직히 말할까, 윤종아, 나 이런 말 해야 돼?
뭐.
오메킴이 좆같아.
똑같긴 해.
그냥 우리는 가끔 합방하면서 이걸 소름 돋잖아. 이 새끼 그냥 당연한 거야.
맨날 노려.
어, 맨날 누려 이거를. 야, 이 개새끼야.
야, 니네도 무엔터 들어오면 되잖아.
봉탄이 빨 거면 무엔터 들어오든지. 나는 합법적으로 빠는 거야.
아니, 근데 나 솔직히 말할게.
인정하지.
난 김봉준이랑 같이 자. 우리 누나도 못 자. 누나 못 자지. 김봉준이랑 같이. 난 김봉준이랑 독일에서 난 같이 자는 사람이야.
김봉준이랑 왜 못 자는데? 왜 못 자는데, 김봉준이랑?
코 존나 걸고 입냄새 존나 심해. 하수구 냄새.
그만해 이 개새끼야! 얘도 새신랑이라고.
나는 같이 자요.
와,
봉찬이 나한테 와야 돼. 막말로.
같은 프레임 씌우고 있어. 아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한국판 텔레사스녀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 이 새끼야 너무하잖아.
봉준이도 리츠 때리네.
몰라. 아 난 몰라요 여러분들. 씨발 심하자 그만해.
왜요? 입냄새 좋대. 오늘 내가 와서 이빨 3번 닦고.
아니야.
그만해.
내가 고칠게.
아니 안 나. 오래 됐잖아.
야 근데 나는 너희도 궁금한 거 있어. 너희들 아직 여행 같은 거 가본 적 있어?
아 맞아, 여행을 안 가봤어. 이번에 독일 솔직히 말해서 같이 가려고 했는데 뭔가
나 못 갔잖아.
우리 얘기하는 건데요?
나 독일 가자 그랬는데 못 갔잖아. 태국
형이 왜?
아니 형님 죄송한데 우리 얘기하는 거라고요.
형이 왜 가요? 근데 형! 뭐 차간에 잘 나간다 이제 다해요? 봉준이한테 선 넘을래요?
야, 이 집새끼야! 우리 큰형한테 왜 그래?
그래.
너 말해봐. 봉준 최고 낭떠러지 있어 누구 할래? 씨발.
내가 알아서 살아남아. 내가 알아서.
최고 형 몸무게 때문에 못 살아남아. 형 나무까지 잡으면 형 그거 떨어져요.
보성아, 형이 알아서 살아남아.
귀 막아, 귀 막아.
귀 막아,
귀 막아, 귀 막아.
아 근데 국물 마셔봐. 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괜찮다.
아 좋다.
근데 딱 내가 이제 먹방하면서 느낀 게 있어.
뭔데?
돼지들만 맛있다면서 존나 먹는다. <laughs> K 윤종인 손도 안 돼.
나 오자마자 물어봤잖아. 야, 주변에 맛집 많냐?
맛집 맞냐는 뭐야?
그럼 맛집 알아야지 근처에.
아니 맞냐니 뭐야?
그건 맞아. 이 새끼 근데 진짜 약 먹은 거 아니야? 진짜 봉탕을 먹은 거 아니야?
형 솔직히 말할게요.
한잔해.
어?
나 솔직히 말할게.
알았어, 그만해, 한잔해. 한잔.
뭐야 이 새끼.
말하고 먹어. 말하고 먹어.
아니.
딱 말할게.
아니야, 딱 말하지 마, 한잔해.
나는 순댓국밥 소주가 최고인 줄 알았어.
한잔 하자고.
근데 봉탄이의 소주가 최고야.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
짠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막잔하고 마무리하고.
어?
아, 너 때문에 마무리잖아, 새끼야. 나 취한 줄도 알았어. 너 혼자 씨발 방송 분량 다 찾고 너 이제 집에 가다 아쉬운 게 없겠지? 아, 적당히 얘 얘기도 듣고 얘 얘기도 듣고 해야지. 우리는 어떻게 그러면? 아, 좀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이래서 오기 싫었어. 너 새끼 혼자 캐리하다 끝날 줄 알았다고. 씨발 진짜.
안녕하세요, 하우스입니다.
짜해야지 이게 뭐야? 나는 기회를 봤다고. 그래도 새벽 3시는 기회를 주겠지. 끝내잖아 이 새끼야. 내가 왜 맞아 이 개새끼. 아쉬운 게 하나도 없는데 씨발. 한마디 할 때마다 씨발.
맞아.
인정. 형 인정?
나 잘못했어.
이건 인정?
나 뻥치다 한 거 같아.
아, 오늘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제 우리 오리랑 집들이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경야 행복해라.
저희 행복하게 살고 이렇게 또 친한 BJ들 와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인정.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들 이렇게 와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막잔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아.